우와, 팬심이다. 오랜만에 받는 것 같아요. 이번엔 뭘까? 사실 얘기를 좀 듣긴 했거든요. 아마 일본 놀러 갔다가 사온 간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렇죠. 응? 짠. 칼질이 덜 됐나? 으아, 좋았어. 와, 뭐가 꽉 차있는데? 오, 간식이다, 간식. 일본에서 사온 간식인가 봐. 와, 우마이봉. 보람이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. <laughs> 너무 맛있잖아. 가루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. 이거 맛있어, 맛있어. 우마이봉? 우마이봉 한 개, 두 개, 세 개? <laughs> 계속 나와. 네 개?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맛있겠다. 우마이봉. 근데 이거 우마이봉에 그려져 있는 얘가 도라에몽이 맞아요? 아닌가? 색이 다른 것 같은데 얘 정체는 뭘까? <laughs> 모르겠어. 아무튼 다음은 키캣. 아하, 나도 이거 키캣 좋아하지. 키캣 녹차 맛이네요. 사실 꾸라미는 녹차 맛 키캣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이번 기회에 먹어봐야겠어. 맛있나? 이거 친구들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궁금해, 궁금해. 이거는 뭐지? 밀크티 맛? 오, 이것도 안 먹어본 맛이야. 밀크티 맛? 맛있을 것 같아. 밀크티랑 초코인가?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다. 근데 맛있을 것 같죠? 왠지 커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. 궁금하다. 이건 뜯어 먹어봐야겠어. 다음! 아! 이거는 보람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. 이거 무슨 젤리라고 하더라? 이거 이렇게 쭉 따가지고 호록 마시면 되는 말랑말랑 젤리. 보람이는 이 말랑말랑 젤리 되게 좋아해요. 맛있겠다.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하나씩 아껴 먹어야지. <laughs> Thank you. 다음은 뭐야 이게? Seafood noodle 해산물 맛이랑 이거는 칠리 토마토, 칠리 토마토 맛. 맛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뿌라미가 새우를 못 먹어가지고 토마토 맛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왠지 스파게티 맛 날 것 같은데? 궁금하다. 이것도 안 먹어봤거든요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이, 궁금하이. 다음! 이건 뭐야? 치즈케이크 맛? 치즈케이크인가? 맛있을 것 같은데 생긴 게?
맛있을 것 같아. 치즈케이크. <laughs> 이거는 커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, 진짜로. 아메리카노 다시 도전을 해볼까? 아무튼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케이크랑 젤리랑 키캣이랑 컵라면이랑 또 컵라면. 안 들어가. 뭐지? <laughs> 이상하다. 분명히 여기에 다 들어갔던 것들인데 다시 넣으려고 하니까 안 들어가. 어잉. 꺼내놓고 먹어야겠습니다. 고마워요. 보로미가 한 손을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박수를 딱딱딱딱딱딱. <laughs> 맛있게 먹을게. 여보, 하트. <laughs>